네, 손수현 배우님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저희 영화제와 꾸준한 인연을 맺어왔는데요. 올해는, 어, 강유가람 감독의 영화 럭키 아파트의 주연을 맡아 영화제 관객들과 만나게 됩니다. 네, 어, 위촉장 전달해 주시고요. 네. 네. 위촉장 배우 손수현 귀하를 이십육 회 서울국제여성영화제 십 대 시우프스타로 위촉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일일 서울국제여성영화제. 네, 시우프스타 위촉을 기념하며 두 분과 함께, 두 분이 함께 위촉장 들고 포즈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역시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네, 가운데 정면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숙경 집행위원장님께서는 오른쪽으로 한 발자국 네, 이동해서 대기해 주시고요. 이어서 십 대 시우프스타 손수현 배우님의 소감을 듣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함께, 어, 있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저 이십육 회 서울국제여성영화제잖아요. 생각해보니까 제가 열 살 때 처음 이제 영화제가 생겨났는데, 그렇게 생각하니까 되게 긴 시간이고 긴 시간 동안, 어, 보이지 않게 많은 여성들 옆에 있어줘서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더 길게 펼쳐질 역사 속에서 제가 이렇게 서 있는 것도 영광이고, 되게 수많은 멋진 여성 영화인들과 영화들이 모이는 자리잖아요. 개막부터 폐막까지 알, 어, 알차게 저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이크 받아주시고 시우프스타님 좀 앞으로 나오셔서 단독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왼쪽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보시면서 포즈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른쪽 방향으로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귀여운 포즈 감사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단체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변재란 이사장님, 이숙경 집행위원장님, 황혜림 프로그래머님, 손신혜 프로그래머님은 무대로 올라와 주시고요. 어, 손수현 배우님을 가운데 네, 두시고 나란히 한 줄로, 네네, 네네, 한 줄로. 의도한 것은 아니었는데 모두 검정 정장을 입고 오셨네요. 네, 스타님만, 네, 단체 사진. 네, 단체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역시 왼쪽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카메라 보시면서 네, 활짝 웃어주시고요. 포즈도 좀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가운데 정면 바라보시면서 원하시는 포즈, 네, 그리고 표정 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하는 시간이고요. 네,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 포즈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모두 무대에서 이제 내려가 주셔도 되겠습니다. <laughs> 네. 이것으로 해서 저희 이십육 회 서울국제여성영화제 공식 기자간담회를 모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참석해주신 기자님들과 게스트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어, 또한 마지막으로 뒤편에 기자님들을 위한 패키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꼭 받아, 잊지 말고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어, 영화제 개막식 현장 그리고 영화제 현장에서 꼭 다시 뵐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